자, 오늘은 개천절 월동 사양 직전에 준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티로폼 벌통은 이렇게 세 가지 덮여 있죠. 천, 비닐, 프로폴리스망. 프로폴리스망 거의 일 년 이상 사용해서 완전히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오매벌인데 이건 그래도 착봉이 이 정도면 좋은 편입니다. 우리 벌통 중에서는. <laughs> 부끄럽게. 자, 볼까요? 빨리 도봉이 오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날씨 춥고 그래서 도봉이 슬 늦게 시작돼서 다행입니다. 애매하게 저밀된 소비들은 다 주워버렸어요. 먹으라고. 그래서 애들이 글로 가 있죠. 일 번 소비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소비는 산란 거의 없어요. 이게 저밀 소비입니다. 빼버리면 됩니다. 이거는 굳이 지금 산란 받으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요. 이런 건. 산란이 많이 된 소비를 가장자리로 빼줍니다. 이쪽 산란이 다 됐죠? 애매하네요. 저밀이 좀 돼 있어요. 딴 거 한번 볼까요? 골라볼까요? 이 정도 돼 있고, 얘가 더 좋을까요? 하여튼 산란이 꽉 찬 소비를, 더 이상 산란할 게 없는 그 소비를 밖으로 빼줍니다. 얘도 산란이 어, 되어 있는데 더 산란할 여지는 없네, 둘 다. 자, 여왕벌은 여기서 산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죠? 통통하니 요거. 그래서 얘는 가운데 두고요. 산란하라고. 그리고 이 소비도 그냥 가운데 두겠습니다. 아, 아니죠. 이건 여기다 두고, 요 산란이 덜 된 소비를 가운데로 넣어줍니다. 이거. 자, 그래서 가운데서 산란하고 밖에서는 보온을 하게 이렇게 이를 줄여줍니다. 삼 회로 마무리합니다. 이건 오 매에서 삼 회로 축소합니다. 산란이 찔끔 있거나 산란이 없는 소비는 무조건 빼버립니다. 저밀 여부에 상관없이. 그리고 이제 광식 사양기 다음 주도 사양해야 되겠죠. 그리고 훈연 한번 하고 벌 털어주고, 요즘은 벌, 소비 빼면 빨리 집어넣지 않으면 도봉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집어넣고, 아니, 줄 거는 그냥 줘버리고 이게 치웁니다. 이건 내년에 써야 되죠. 중소형으로 보면 좋죠. 산란 없습니다. 화분떡 하나 올려주고 치웁니다. 여기는 화분떡 그렇게 많이 필요도 없겠네요. 산란이 많이 진행돼서 까서 넣어줍니다. 빨리 먹으라고. 눌러주면 좋지만 바쁘니까 그냥. 자, 프로폴리스 망은 뒤집어서 반대로 덮어주고, 이용하라고. 이 스티로폼 벌통은 옆에 보온판 대주지 않습니다. 물론 이쪽에 그 겨, 광식 사양 옆에는 대주면 좋지만은 그냥 생략합니다. 삼 회 뭐 어느 정도 보온 능력이 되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온개포로 끝. 이제 광식 사양하면 됩니다. 딱 사양기에다가 한 삼 일 산란 더 받고 사양 시작하면 됩니다. 주사위는 이제 던져졌습니다. 벌통 마지막으로 압축합니다. 자, 비닐개포로 덮어져서 이렇게 습기가 쌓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습도 조절에 용이합니다. 벌은 보통 오매벌로 맞췄는데 오매벌로 다 월동 들어간 게 목표였었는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소비는 에, 나가리 같네요. 산란 없어요. 이런 거 빼버립니다. 그냥 산란 있어도 뺍니다, 이건. 자, 일 번 소비부터 볼까요? 일 번 소비는 산란해서 지금 봉개 시작했어요. 근데 다 되진 않았어요. 이거 가운데로 들어가야 됩니다. 산란 빨리 하게. 이 번 소비 많이 쳐올렸죠, 밀랍을. 산란이 많이 진행됐었다는 얘기인데, 어디 볼까요? 과연 그럴까요? 우와! 네, 산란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얘는 일 번 소비로 가장자리로, 이제 더 이상 산란할 것이 없으니까 그냥 육아만 하면 되니까 온도 부담에, 변화에 부담이 없는 것을 가운데로. 삼 번 소비도 잘 됐겠죠? 삼 번 소비 산란이 좀 진행 중이네요. 그냥 두고. 이건 최대 산란을 받을 수 있는 소비니까. 요것도 산란이 진행했는데 덜 찼습니다. 그냥 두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 이, 삼 번 소비만 최선을 다하고 사 번 소비는 약간 포기하는 그런 느낌이죠. 이것도 어느 정도 봉개가 됐으니까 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비는 네 장으로 산란 받는 거로. 목표는 다섯 장이었는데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이렇게. <laughs> 자, 광식 사양기 넣어줘서 사양할 준비하고, 화분떡을 넣어줘서 꿀벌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그 앞에 보면 소문에 응애 피해가 많네요. 그래서 얘는 마이트케이드 하나 넣어줘 버리겠습니다. 지금 그냥 피해가 난다고 그러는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이라도 응애 방지가 안 됐으면 해야죠. 자, 마이트케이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일단 덮어주고 도봉 방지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마무리는 보온개.
자, 월동 전에 마지막 월동 사양 전에 마지막 점검합니다. 압축하면서 광식사양기 넣어주고요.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산란이 없는 소비는 몇 매라도 빼버립니다. 그냥 인정사정 보지 않고 이런 거 빼야 됩니다. 볼 거 없이. 산란이 조금 있네요. 아하, 참 안타깝네요. 자, 볼까요? 자, 산란이 찔끔찔끔찔끔 돼 있어요. 이건 어디서 소비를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도 안 되고, 저밀도 별로 없습니다. 이건. 자, 마지막 소비는 산란 없네요. 이거 잘 됐네요. 이거 빼버리면 되겠네요. 줍니다. 그래서 압축합니다. 자꾸. 저밀이 많이 돼 있거나 산란이 많이 된 소비는 바깥으로. 이것도 산란이 진행돼. 여왕벌이 여기 있네요. 이게 참 약군이네요. 애매합니다. 바깥으로 뺄 소비가 없네요. 다 산란이 끝난 소비가 없으니 빼낼 소비도 없고 그냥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 참 고민이네요. 삼 매로 할까 사 매로 할까. 저 산란만 없으면 그냥 빼버리면 되는데 산란이 있어서 아쉽지만 버립니다. 과감하게. 저는 저온 창고 없어서 이런 소비는 버려야 되죠. 이거 사양하고 치웁니다. 그냥. 딴 데. 그래서 이 벌통은 애매하네요. 월동을 할 수가 없네, 이 상태로는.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양까지 하는 거로. 사양을 해 딴 데 들어가도 월동이 되니까. 자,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하나 더 해야 되죠. 속에 보온판을 넣어서 공간을 줄여줍니다. 맨 아래는 지금 벌들이 많이 넘어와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게 살짝 띄워놓고 벌 하나 지나갈 정도로. 이따가 혹시라도 저쪽에서 소비가 좋은 게 있으면은 넣어주고 증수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충판 지원을 받고요. 없으면은 그냥 갑니다. 일단 월동 사양까지 그냥 가는 겁니다. 산란 압축해서 더 받으라고 하고, 최대한 세 개만 꽉 채우라고 그래도 그래도 월동을 할 수 있으니까. 자, 이 벌레들 참. 올해는 소충나방이 많습니다. 이 약군이네 화분떡도 못 먹을 정도면 이거는 시원찮은 벌입니다.
약, 약군에서 소충나방이 생깁니다. 월동 자격이 안 되는 벌이네요. 한 이 회밖에 안 되겠네. 이 진드기 피해입니다. 응애. 잡는다고 잡았는데 태어나서 증가를 해야 되는데 찔끔 산란, 산란 찔끔. 자, 얘도 찔끔 산란에 먹이 하나 주고 먹이 있으니까 얘도 산란 찔끔. 자, 털어내겠습니다. 산란 저 동계 안 했으니까 그냥 털어내고 삼매로 하겠습니다. 산란 좀 들어가서, 아이고 많이 들어갔네. 그냥 두겠습니다. 아까워서. 참. 예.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털어내고 산란 있어도. 어휴, 올해는 참, 올해도 개미산으로만 처리를 했는데 백 퍼센트 역시 쉽지 않네요. 음. 산란 많이 됐으니까 두고. 어디서 지원해줄 벌 있으면 참, 이런 거 지원해주면 참 좋은데 화분까지 칵 채워놨는데. 음. 하여튼 일단 뭐 화분 주고, 이런 화분 많이 줘도 소용없습니다. 소충나방 생기니까 조금만 더 주고 월동 사양 준비를 하고, 혹시 어디서 충 지원해 줬을 땐 지원 받겠습니다. 이런 벌을 만들지 말아야 되는데 압축이 늦었고 응애 방제가 서툴렀습니다. 일단은 이 벌통 표시해 놓고 혹시 지원해 줄 게 있으면 지원 받겠습니다. 자, 들어가시고 판매 반 이상은 지원 받아야 됩니다. 이거 정상 벌통이 되려면 판매 내지 두 개 터져난 주. 대단히 고맙습니다. 행복한 징검다리 연휴 되세요.